네, 사랑하는 우리 개명교회 청년 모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목요일입니다. 어, 영상이 좀 늦게 올라가서 매우 미안하게 생각하고요. 어, 오늘 시편 육십 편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앞에부터 읽을게요. 다윗의 시 다, 다윗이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울 당시 요압이 소금 골짜기에 에돔 사람 일만 이천 명을 죽였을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런 배경 속에서 좀 읽어 들어보세요. 하나님, 주께서 우리를 버리고 떠나가시고 우리의 방어시설을 걷어차 부수시고 노를 바람에 사라지셨지만 이제 돌아오소서, 제발 돌아오소서. 주께서 땅의 기초를 뒤흔드시니 거대한 틈이 생겼습니다. 이제 갈라진 틈을 메우소서. 그 틈으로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립니다. 주께서는 주님의 백성이 파멸을 목도하게 하시고 싸구려 포도주로 괴로움을 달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주님의 백성을 독려할 깃발을 꽂으시고 용기를 줄 그 깃발을 휘날리게 하셨습니다. 어서 조치를 취하소서. 지금 바로 응답하소서. 주께서 끔찍이 사랑하시는 백성이 구원을 얻게 하소서. 그때 하나님께서 거룩한 광채 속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기쁨에 겨워 세겜을 선사하고 숙곳 골짜기에 선물로 주리라. 길르앗이 내 호주머니 속에 있고 므낫세도 그러하다. 에브라임은 나의 헬멧, 유다는 나의 망치, 모압은 세탁용 양동이. 내가 모압을 쓰러뜨려 바닥걸레로 삼으리라. 에돔에게 침을 뱉고 블레셋 전역에 불벼락을 퍼부으리라. 누가 나를 치열한 싸움터로 데려가며 누가 에돔에 이르는 길을 알려주겠습니까? 하나님, 주께서 우리를 버리신 것은 아니겠지요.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기를 거절하신 것은 아니겠지요. 우리를 도우셔서 이 힘든 임무를 완수하게 하소서. 사람의 도움은 아무 쓸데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힘입어 우리가 최선을 다하리니 주께서 적군을 완전히 때려 눕히실 것이다. 아멘. 어, 늘 이제 느끼는 거지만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때로는 때리시는 손길이 되는 날들이 물론 있습니다. 여러분, 고통이라는 건 참 어렵게 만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것들을 분명히 보게 합니다. 일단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겸비하게 하죠. 내가 어떤 죄악과 잘못들을 저질러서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분노하시는가. 어, 시영화자 초반의 고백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버리고 떠나가시고 우리의 방어를 시설을 걷어차 부수시고 노를 바하라며 사라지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러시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분명히 어, 자신과의 언약관계에 불성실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벌하시기 위함도 있겠고, 또 분명히 그 과정 속에서 무언가를 알게 하실 하나님의 의도와 뜻이 있다는 것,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이 과정 속에서 배워야 될 것은 결국 무엇이냐면, 시, 고통 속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우리의 의지가 하나님밖에 없음을 사실은 배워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대단히 쉽게 다른 것들을 막 의지하면서 살아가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 어, 내가 쉽게 의지할 것들, 내가 편히, 편하게 의지하고자 하는 것들이 참 많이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런 것들을 의지하지 않아야 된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주께서는 우리가 주님을 훨씬 더 의지하길 원하시고, 주님을 훨씬 더 사랑하길 원하시고, 주님을 훨씬 더 신뢰하고 의지하기를 정말 정말 원하세요. 여러분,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고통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니까 시의 화자가 지금 무엇을 요청하고 있냐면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 돌아와 주시기를 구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돌아와 주시기를 구한다는 것 안에 담겨있는 의미는 뭘까요? 하나님께서 돌아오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이 내 안에 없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내가 이 전쟁터에 나가고 있고 이 힘든 인수, 아, 임, 임무와 어려움을 완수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결론적으로 내가 진짜 의지할 수 있는 게 하나님밖에 없다는 게 시의 화자가 진정으로 깨달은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요, 이런 깨달음의 연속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신자의 삶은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어, 자신을 신뢰하지 않는 세상을 향하여서 그들을 그들의 미련함 속에 로마서에 보면 내버려 두신다고 표현합니다. 왜 내버려 두시냐면 그들이 그 미련함 속에서 자신들의 생각이 더 곤고해지고 확고해지고 그들의 삶 속에서 자신들의 믿음에 자신들이 믿고 있는 것을 향한 의지가 더 강해져서 결국 그게 주인이 되게 살게 두시거든요. 근데 하나님은요, 자신이 주인이 되는 삶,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맺으신 우리가 다른 어떤 게 아니라 하나님을 진정으로 의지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진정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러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계속 우리 주인의 자리를 차지하고자 하는 것들을 깨뜨리십니다. 근데 우리는 그것들이 주인이 아님을 알면서도 계속 그것들을 주인 삼고 살아가니까 그것들이 깨질 때마다 아파요, 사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일련의 과정들 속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들이 뭐냐면, 결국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돌아오셔야 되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 자리를 차지하게 되는 게 우리에게 매우 매우 필요한 일이라는 걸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이 좀 그런 것들을 배우는 하루이기를 소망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배워야 될 것들을 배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에서 우리가 주인 삼지 말아야 될 것들을 참 주인으로 쉽게 섬기며 살아가는 날이 많이 있습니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어떻게 해야 주님 아닌 다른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들을 섬기며 나아갈 수 있을지 주 여호와여, 우리로 주님만 바라보도록 오늘도 도우소서. 아버지, 우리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소서. 아버지, 우리가 정말로 주님 안에 사랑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